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미 증시에 하락이 있었죠. 엔비디아 실적 발표 반등 이후에 다시 하락이 나왔는데, 자, 그런 영향으로 국내 지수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되면서 예, 지수의 요동침에 따라 예, 종목들의 하락도 나오고 있죠. 그러한 가운데 우리의 에이비엘바이오 어떻습니까? 이 고점 부근에서 자리를 잘 유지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에이비엘바이오의 추가적인 주가 전망 그리고 전략에 대해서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우선적으로 오늘 같은 날은 시장 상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많죠. 지수의 흐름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갭으로 떨어진 이후에 코스피 지수도 사천 포인트 밑으로 떨어진 이후에 꼬리 살짝 달아주고 있죠. 마찬가지로 코스닥 지수도 보시면은 갭으로 떨어진 이후에 그래도 살짝 양봉 도지 형태로 지수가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시기에 개미털기가 들어가거든요. 하물며 우리의 에이비엘바이오 어땠습니까? 항상 고점 경신 이후에 눌러주는 흐름을 계속해서 보여왔어요. 여기도 그랬고요. 두렁이가 추천드린 십일월 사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분, 이 부분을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지에스케이의 사 점 일조 기술 이전에 대한 계약 체결이 언제였습니까? 이때였죠. 이때 기업의 가치가 상승한 거예요. 일 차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 저점 깨지 않고 계속해서 가격대를 올려가고 있었죠. 물론 이 상승 과정에서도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은 반복했지만 이미 기술 이전이라는 부분으로 어, 이십오 년 이 분기부터는 어떻게 됩니까? 기업의 실적이 완전하게 흑자 전환을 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최근에 다들 알고 계시는 십일월 십이일 일라이릴리와의 기술 이전 추가적인 계약 체결 삼 점 팔조 규모. 자, 그렇다면 뭡니까? 여기서도 에이비엘바이오 기업 가치가 상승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흔들리더라도 이 고점 부근에서 흔들릴 가능성, 그리고 눌러준다라면은 신규로 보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제 마무리 되어 갑니다. 빠르면 다음 주, 늦어도 십이월부터는 지금 시장 분위기와는 다를 겁니다. 아시겠죠? 십일월 잘 견디신 스스로를 칭찬해 주세요. 물론 에이비엘바이오도 두렁이가 십일월 사일에 십만 팔천 원에 들여놨죠. 십일월 사일이면 이때죠. 그리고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견디신 분들 이렇게 음봉 다섯 개 떨어지는데 두렁이 믿고 견디신 분들 칭찬해 드립니다. 또한 에이비엘바이오 가치를 믿고 여기까지 견디신 분들 칭찬드려요. 이제는 추가적인 이 추세를 노릴 때예요. 아시겠죠? 그렇지만 그렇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린다 한들 이 부분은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예요. 오늘처럼 시장 지수 빠질 때 종목들 당연하게 영향을 받겠죠. 오를 만한 기업들은 정말이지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오히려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두렁이가 강조드리는 부분 공부방 만들어놨기 때문에 미리 오셔서 대응하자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두렁이가 팔월 이십육일에 이미 뭐라고 말씀드렸죠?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알테오젠, 페트론 정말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황금주라고까지도 말씀을 드려놨죠. 이렇게 강하게 말씀을 드려야지 따라오신다라니까요. 아니면은 웬만한 이런 시장 하락, 단기적인 조정에 물량들을 세력한테 다 내주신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두렁이 공부방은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세요. 하지만 나는 정말 수익에 간절하다. 오늘처럼 시장 충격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와 계십시오. 분명히 도움됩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이지 두렁이는 그렇습니다. 시장이 정말 좋을 때, 종목들이 쭉쭉 올라갈 때는 우리 공부방 모여 계신 분들 이만 사천사백육십일 분, 물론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지만 이렇게 시장 좋을 때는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오시거든요. 근데 그 반대가 돼야 돼요. 시장이 조정이 나온다, 일부 충격이 나온다, 이럴 때 잡아갈 만한 종목들이 진짜 쏟아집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두렁이가 시월 달에도 말씀드렸는데 시월 굉장히 빨리 지나갔었죠. 십일월도 두렁이가 말씀드렸어요. 십일월 다 갔습니다. 이제 십이월 준비하셔야 돼요. 그리고 당장 또 내년으로 이어지는 이십육 년 우리가 잡아갈 만한 종목들, 기업들 있다라는 겁니다. 당장 십일월 이십일 어제 드린 에스피지만 하더라도 보세요. 사만 천 원에 땅땅 들어놨다는 거죠. 이렇게 또 흔들리는 시장에 오를 만한 종목들은 나온다는 겁니다. 에스피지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완전한 초급등을 보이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두렁이한테 맡겨두시고 공부방 오세요. 물론 당연하게 에이비엘바이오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는 건 맞죠. 그리고 우리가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올라갈 만한 기업들은 또 잡아서 수익 내셔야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모든 뉴스 속보 공시 누구보다 빠르게 올려드리고도 있지만 또 상승 나올 만한 종목 잡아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죠? 두렁이 모, 어, 무료 공부방에 모여 계신 이 수많은 분들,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의지하시면서 따라오신 지가 벌써 수년째입니다. 두렁이가 안 좋은 종목 드렸다라면은 무료 공부방인데 이분들 다 떠나가시겠죠. 이 수많은 분들이 두렁이의 존재를 증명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도 늦지 않았고 잡아갈 만한 종목들 두렁이가 다 뽑아놨습니다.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고 무료 공부방 오세요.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는 디에스경제속보에서 이미 이 개월 전에도 일 개월 전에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어, 초대형급 기술 이전이 곧 터진다. 네, 무려 일 개월 전 이거로 시총 삼 위 갈 것이다. 이런 게 바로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이었어요. 두렁이 무료 공부방 오실 분들을 위해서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좋아요 버튼이 있는데 이거 그냥 거르지 마시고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창에 가보시면은 이러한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핸드폰에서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이 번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오른쪽에 전송 버튼, 문자 보내듯이 전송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이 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자동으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요즘은 퇴근 시간이든 새벽 시간이든 힘드실 텐데도 불구하고 영상, 두렁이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두렁이가 그때도 입장이 가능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핸드폰에서 눌러보시면 이 번 전송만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진 않습니다. 항상 사칭주의하시란 말씀 드리면서 전화와서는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주겠느니 검색기를 주겠다, 이렇게 전화해서 이것저것 묻는 애들은 사칭입니다. 넘어가지 마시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 다시 한번 사칭주의하시란 말씀 드리면서 무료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이 번만 남겨놓으시고 기다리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영상 하단에 댓글창에 링크 통해서 이 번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직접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에이비엘바이오 분석 도와드리면 자, 에이비엘바이오의 증권사 리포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제는 K바이오의 완전한 대장주죠. 글로벌적인 비비비 대장주라는 겁니다. 글로벌 빅파마 지에스케이에 이어서 릴리와도 대규모 기술 이전 계약에 대한 부분은 이제는 다들 아시죠? 그리고 이 부분을 보시면 아밀로이드 베타 타겟 비비비 셔틀을 적용해서 알츠하이머 임생, 임상을 진행하고 릴리의 근육 타겟이 가능한 에스아이알엔에이로 비비비 셔틀을 적용하면서 차세대 비만 치료제 연구를 진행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씨엔에스와 비만 분야의 글로벌 일 위 기업과 플랫폼 계약 체결했다라는 거에서 의미가 크다라는 점. 지금 현재 코스닥 일 위 알테오젠이 코스피 이전이 된다라면은 에이비엘바이오가 코스닥 일 등이 될 가능성, 그리고 향후에 엠에스시아이 편입 가능성으로 인한 긍정적인 수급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기술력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글로벌 빅파마들의 추가적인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에이비엘바이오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잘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때 오를 만한 기업들은 결국에는 지수 흔들림이 있다 하더라도 제 위치를 찾아갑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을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무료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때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느냐, 이러한 부분들이 중요하죠. 이러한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다시 한번 짚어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상승 초입의 매수 타점에 있어서는 명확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재료, 즉 뉴스가 될 수 있겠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붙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거래 대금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차트에 반영되게 돼 있습니다. 두렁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이월 초에 보시면 없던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됩니다. 자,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되기 전에 차트의 흐름을 보세요. 저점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라인대를 세력들은 딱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는 라인에서 가격대를 슬금슬금 올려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면 이러한 삼각수렴을 만들면서 시세를 분출해낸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점으로 가격대를 띄워 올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여기서부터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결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백만 원 이상 주가가 넘어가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부방 오셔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검색하시면 일월 이십사일 날짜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재가 사십만 팔천 원 방산 관련해서 드린 날짜 이십사일, 일월 이십사일 날짜 흐름 위치를 보시더라도 딱 이 날짜입니다. 일월 이십사일. 자, 두렁이가 시세 초입에 들여놨던 그 자리가 바로 저점 다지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정확한 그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수급이 붙기도 전에 차트의 흐름은 만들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급이 붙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리면서 아래 위로 등락은 보이겠지만 이 시세를 몰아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두렁이가 이렇게 이월 십칠일에 자신있게 백만 원 갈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월 십칠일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백만 원 넘어갔고 백구만 사천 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보시더라도 이십사 년 말부터 이십오 년 사월 달까지 주가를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세력들은 돈을 투입하기 때문에 오르고 하락하고 오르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만 하락시킬 때는 어느 정도 구간에서 분명히 멈춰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썼기 때문에 세력들 평단가 이하로는 떨어뜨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량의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의 시세를 더 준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의도를 파악해서 이러한 자리를 보시는 겁니다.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박스권 매물대 갭으로 돌파하려던 날짜가 칠월 이십팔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갭으로 돌파 시도를 하려고 했고 윗꼬리 달렸지만, 자, 이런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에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이렇다면 이 눌러주는 자리에서도 해볼 만한 영역이라는 겁니다. 많이 올랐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바로 시세 초입이라는 거예요. 그대로 에이치제이중공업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아래 위로 흔들더니 치고 올라가는 에이치제이중공업 지금까지의 모습 보세요. 이 등락이 심했던 앞 구간이 이제 와서 보니까 박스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 소화해내는 딱 그러한 영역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들여놨던 에이치제이중공업 칠월 이십팔일에 보시면은 이렇게 들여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들여놓았던 자리 정확히 시세 초입 이때 들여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재료가 붙어줬죠? 조선 슈퍼 사이클이죠. 그리고 에이치제이중공업 엠알오에 대한 부분도 재료가 붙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차트는 만들어지고 있었죠. 자, 이렇게 더 좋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로보티즈 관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십구일에 말씀드렸는데, 자, 삼월 달에 십칠일, 삼월 십칠일 큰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삼월 십칠일, 오월 십사일, 그리고 유월 이십삼일, 칠월 팔일, 자, 그리고 구월 이일, 구월 십오일 이 날짜를 잘 기억하면서 한번 보세요. 자, 삼월 십칠일이 여기고요. 오월 십사일이 이 자리입니다. 유월 이십삼일, 그리고 칠월 팔일, 구월 이일, 구월 십오일 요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두렁이가 로보티즈를 삼월 달부터 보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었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고러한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바로 올려주지 않죠. 개미들 다 털려나갈 때까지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 시세를 또 한번 발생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거래량 동반되면서 올려주는 장대양봉으로 뻗어나갔던 그 자리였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삼월 달도 그렇지만 오월 달 여기가 시세 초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면서 우상향 박스권 안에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죠. 그러면서 일정한 패턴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요런 자리, 그리고 두렁이가 드렸던 요런 자리를 한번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구월 이일도 마찬가지로 매물대 소화해내는 자리, 구월 십오일도 마찬가지로 요런 자리에서 두렁이가 드렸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이 영역 시세 초입에 잡으신 분들은 사만 원대 하더라도 고점 얼마까지 갔습니까? 로보티즈. 자, 이렇게 십칠만 천오백 원까지 무려 삼백이십사 퍼센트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가 시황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시황 상황에 따라서 거래대금이 이동하기 때문에 시황 상황은 정말 중요합니다. 두렁이가 구월 구일에 드린 이 글을 보세요. 시세 초입에 잡아드린 에이치제이중공업 조선기자재 수익 잘 냈죠. 우리는 조선기자재 그 다음을 정조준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로봇이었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급등 났죠. 그 다음이 반도체였어요. 자, 두렁이는 말씀드립니다. 혼자 하시면은 이런 거래대금이 이동을 파악하시기가 어려우세요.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두렁이가 정말 큰 힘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의 흐름을 이 시세 끝까지 누구보다 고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두렁이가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만 하더라도 시세 초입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고점까지 이끌어드릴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들어와 계십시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와 함께 우상향하는 복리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